코인 왕자입니다. 오늘은 비트코인 종합적으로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현재 시장이 밀리고 있어요. 많이 떨어지죠? 그래서 이제 이더리움 5%, 비트코인 2.5% 정도 하락이 되고 있는데 이 사이에서 우리가 좀 긍정적으로 봐야 될 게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1차, 2차 무너졌어요. 여기 1차였죠? 깨지면 안 된다 했던 자리가 2차는 여기. 완전 붕괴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2차까지 깨졌으니까 더 이상 이제 이거에 대해서 얘기할 필요는 없어요. 그죠? 그래서 이제 하락으로 이제 확정이 되었고, 그럼 이제 밀리고 나서 지금 내려왔는데 여기서 왜 멈춰 있을까요? 비트코인이 지금 멈췄잖아요. 지금 가격대가 해외 거래소는 거의 2.9% 하락하고 있고 11만 2,800달러 정도 유지해주고 있는데 여기서 자세하게 보게 되면 거래가 생각보다 크지 않습니다. 이때 당시 밀렸었던 하락 거래하고 지금 밀리고 있는 하락 거래하고 거의 비슷하거든요. 크게 차이 없죠. 자, 그럼 문제는 이제 여기에서 또 다르게 본다 그러면 7월 초에 답이 있습니다. 원래 제가 개인적으로 분석했을 때는 이 반등이 지금 없어야 돼요. 근데 만들어졌잖아요. 만들어지고 거래가 들어와주면서 초기 돌파를 만들어주고 나서 지금은 아직도 깨고 있지 않습니다. 지지선을. 자, 조금 더 자세히 보자면 과거부터 현재까지에 대한 비트코인 단기 돌파가 만들어진 이후에 이렇게 한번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7월 10일 날 돌파가 확정된 거예요. 이날 돌파가 확정되어 가지고 올라갔다가 내려왔는데 걸쳤어요. 지금 올라갔다 내려왔는데 다시 걸쳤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자리에서 반등 나올 수 있어요. 그쵸? 근데 확률은 5대 5입니다. 왜? 경계선에 붙어 있잖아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주의를 해야 될 거는 롱으로 샀거나 지금 떨어졌을 때 비트코인을 산다라는 관점이라면 이것만 확인하시면 돼요. 현 위치에서 반등이 나오면 괜찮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또 반등 나오면 좀 밀렸으니까 코인들도 같이 올라갈 수 있겠죠? 자, 근데 이제 낙폭을 한번 볼게요. 이게 단기 고점 종가 기준부터 해서 현재까지 약 8.6% 떨어졌습니다. 이거 빠졌는데 비트코인 8.6% 떨어졌어요. 만약에 붕괴가 되잖아요. 이게 좀 선 그어놓은 자리가 명확하게 붕괴가 확정이 됐을 때는 밑에 초록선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자, 조심해야 되겠죠? 지금 이 낙폭이 굉장히 크거든요. 이거를 실질적으로 지금 계산해 보면 아까 고점에서 한 8% 떨어졌는데 붕괴 기준부터 계산한다 그러면 약 11% 정도 떨어질 자리가 있어요.
근데 이제 범위는 좀 비슷하잖아요. 요거 떨어진 만큼 한 번 더 빠질 건데 얘는 마이너스 8, 얘는 11%. 공간은 비슷해도 밀릴 때마다 아마 마이너스 갭 차이가 계속 늘어날 겁니다. 그러면 이만큼 또 빠진다 그러면 한 15%, 20%까지 갈 수도 있겠죠. 자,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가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를 보셔야 돼요. 무조건. 이건 100%입니다. 100%. 왜냐면 이 공간만 보는 거예요. 7월부터 현재 한 달 반에 대한 기준만 보는 거기 때문에 큰 틀에서 이탈이 있는지 없는지를 따져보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돌파된 시점이 다시 무너진다 그러면 생각지도 못한 매물이 크게 쏟아져서 10만 달러까지 내려갈 수 있는 가능성이 엄청나게 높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비트코인은 현실적으로 봤을 때 이 구간을 지켜줘야 돼요. 다행히 1, 2차 라인이 다 깨지고 나서 보니까 야, 여기에 한 번에 온 거예요. 그런데 이제 어떻게 이러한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반등의 거리가 안 나온다든지 만약에 또 추가 하락이 나오면서 대량의 물량이 터져버린다 이러면은 많은 부분에서 변동사항이 생길 겁니다. 사실 이제 변동사항은 여기서부터 발생됐거든요. 일단 비트코인이 돌파를 못했다라는 확정, 그리고 나서 이제 좀 답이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과연 여기를 지켜줄지 무너뜨릴지를 명확하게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달러 기준상 보게 된다 그러면 11만 2천 달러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그런데 만약에 여기가 이제 손상이 된다 그랬을 때는 진짜 10만 달러까지도 떨어질 수 있는 폭이 발생하고, 자, 그럼 이제 10만 달러를 주봉에서만 볼게요. 이렇게 봤을 때 단기 저항으로 놓고 본다 그러면 이 밀릴 수 있는 위치 자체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사실 저점으로 본다 그러면 10만 달러 붕괴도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9만 8천 달러까지 보여지기 때문에 밀릴 수 있는 게 좀 그 전 단계로 따지면 우리는 지금 여기 돌파 가지고 얘기했잖아요. 근데 이제 이때 당시 돌파로 얘기해버리면 이 공간까지 나오기 때문에 거의 10만 달러 부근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밀릴 수 있는 폭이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최소한의 여기서 지금 스탑이 될 거냐 말 거냐 그거를 지켜봐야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추가 하락이 안 나오고 반등도 안 돼요. 만약에 횡보가 나와서 옆으로 이제 기어가는 상황이 나온다면 변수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다시 상승 시도할 만한 부분이 만들어질 수 있거든요. 근데 방금 전에 이제 그었던 이 선 라인을 지켜주는 조건 하에 반등이 나와줘야 됩니다. 붕괴되고 나서 잠깐 반등 나오는 건 의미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탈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기어갔다가 반등이 나오는 쪽으로 한번 계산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본다는 거는 왜 여기를 붕괴시키지 않는다는 조건은 반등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예요. 실질적으로 얘기하면은 변곡점입니다. 최대 변곡 구간에서 붕괴가 아니라는 거는 반등밖에 없거든요. 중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횡보가 나오더라도 반등 가능성에 대한 무게를 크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 포인트가 비트코인에 대한 고점에 대한 전체 내용이거든요. 사실 신경 많이 써야 되겠죠. 근데 만약에 뭐 선물 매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라면 저 같으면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이 구간에 짧은 대응을 한다 그러면 붕괴가 장중에 말고 종가로 확정되었을 때 다음날 아침에 종가 배팅이 가능한 자리입니다. 숏으로 가능하겠죠. 현물 시장에 계신 분들은 물타기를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최소한의 비트코인을 물타기 한다 그러면 10만 달러 찍든지 그 10만 달러 밑으로 가줘야 돼요. 그래야지만 가능합니다. 지금에서 산다 그러면은 허공이 아직도 많기 때문에 데미지가 적지 않을 거예요. 굉장히 클 겁니다. 국내 거래소로 따지게 된다 그러면 밀릴 수 있는 폭은 한 1억 2,700에서 1억 3천 정도까지 빠질 수 있거든요. 그 부분을 좀 조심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직도 밀릴 자리가 많아요. 그러니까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런 흐름이기 때문에 좀 길게만 보면 오히려 비트코인이 안 좋게 해석할 만한 내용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거예요. 비트를 지금 좋게 보자 아니면 나쁘게 보자인데 좋게 볼 만한 차트적인 근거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에서 돌파 이후, 마지막 돌파가 여기였기 때문에 최종 돌파 이후 지켜줬고 지켜줬는데 이 선만 벗어나지 않으면 다시 상단 시도 될 수 있는 가능성 높다는 거, 요거 한 가지 기억해 주시고요. 두 번째는 붕괴가 되었을 때 10만 달러로 그냥 정의를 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아, 여기까지 그냥 밀린다. 안 빠져도 거기까지 빠진다고 생각을 하세요. 하락폭이 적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데미지가 좀 강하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고요. 그러면 이제 이 비트코인이 떨어짐에 따라서 어제 같은 경우 이제 XRP도 보게 되면 지금 하락폭이 적지 않죠. 6.5% 떨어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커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게 재밌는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참 재밌거든요. 진짜 그 중대형 코인들 이번에 많이 올라갔던 거 비트코인, 그 다음에 이더리움도 마찬가지 단기 상승 저항이기 때문에 다 보면은 마이너스 막 4%, 5% 이렇게 빠져요. 지금 지수 자체가. 근데 중소형 알트코인들, 알트코인이 안 빠진다는 거 아니에요. 알트코인도 떨어지는데 알트코인은 지금 0.8% 빠지고 있습니다. 이 중소형 지수가 대형 지수에 비해서 5배가 차이 나요. 이상하죠?
그러니까 지금 시장 타격을 받아서 밀리는 건 똑같이 밀린다 이거예요. 근데 지수는 뭐야? 그 다음에 그 뒤에 가서 밀리는 코인들 보면은 중소형 코인들보다는 대형 코인들이 많습니다. 자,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인데 대형 코인인데 에이다도 마찬가지죠. 지금 에이다가 국내 거래소에서는 좀 많이 밀리는 편이에요. 그래서 일봉상 보게 되면 8.4% 빠지고 있습니다. 지금 맨 뒤에 있는 게 뭐 폴리곤, 체인링크, 세이, 에이다 이런 거예요. 뭐 크로노스 다 시총 높은 애들이 제일 많이 빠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방금 얘기했던 중소형 지수도 물론 밀리기는 하지만 대형 코인만큼 강타를 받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어제 오늘 이어서 이 부분이 계속 발생하고 있어요. 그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이런 대형 코인들보다는 중소형 코인들의 무게를 좀 두고 비트코인을 좀 바라볼 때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아마 전체 조정이 시작하게 되면은 물론 일부 코인들도 밀리기는 하겠지만 중간까지는 똑같은 값을 줄 텐데 그 후로는 명확하게 분류될 수 있는 범위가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 꼭 확인을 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이거 내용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자료가 될 겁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을 관점으로 얘를 지표로 보면서 대응하시는 분들은 오늘 선 있죠? 오늘 라인 많으면 11만 2천 달러 기준이기 때문에 내일 종가를 보든지 아니면 이번 주 종가, 다음 주 종가를 보면서 전체 붕괴가 확정되는지 여부에 따라서 비트코인이 무너졌을 때 메이저, 대형 코인들하고 지수는 더 큰 타격을 받을 거다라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